네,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효섭입니다. 자, 이제 10월 28일, 네, 10월 마지막 주 일요 경마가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이 이제 금요일 오전인데, 날씨가 지금 비가 주룩주룩 오고 있어요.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 비가 그치고 나면은 아마 토요일과 일요일부터는 날씨가 매우 추워진다는 그런 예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점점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일요일에는 서울 11개 경주와 부산 6개 경주가 늘 그렇듯이 준비가 돼 있는, 편성돼 있는 일요 경주고요. 자, 저는 이번 주 일요일 날 승부 경주를 잠시 후 2경주 그리고 5경주를 1차, 2차 승부 경주로 잡았습니다. 2경주, 5경주 그리고 8경주를 배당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고요. 그리고 10경주를 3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3경주를 부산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해놓은 1호 경마입니다. 자, 그러면 1경주부터 이제 발빠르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경주는 서울 1경주는 국산 육군 1000m 경주입니다. 이 경주는 이제 토요일 6경주하고 이제 분할된 레이스인데, 토요일 6경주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경주 역시도 육군의 아주 기복마들 편성이에요. 정말 무엇 하나 뚜렷한 말이 없는 그런 편성에서, 자, 이번 경주, 자, 외곽에 있는 차라리 10번 늘새 아침이, 이 말이 뚝심이 있는 말이에요. 아주 강력하게 추진을 해도 라스트에서 지치지 않는 그런 뚝심을 가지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 박태준 기수가 기승을 했다는 자체는 아마 그 16초 최봉주 조교사가 나름대로 이 말에 대해서 이번에 뭔가 좋은 결과를 좀 끄집어내려고 그동안에 좀 아쉬움을 뭔지 모르게 아쉬움이 남았기 때문에 이번에 박태준 기수를 기용을 했던 거 한 걸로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안쪽에 있는 2번 팝캣, 네, 얘도 이번에 아주 강한 조교를 소화하고 나오고 있어요. 훈련을 시키는데 일단 걸음이 탄력적이고 걸음도 매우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2번 팝캣 추천해드리겠고, 여기에 6번 머니샤프, 네, 이 말도 뭐 조교도 좋고 얘가 이제 발주만 문제예요. 조교 때 보면은 뭐 거의 벌써 뭐 한 4군 정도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그런 말인데, 문제는 이제 발주가 안 좋았었어요. 근데 이번 주도 발주 연습, 네, 효정이가 목요일 날까지 발주 연습을 충분히 하고 나오고 있는 모습이라서, 자, 6번 머니샤프까지 추천해드리면서 1경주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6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제가 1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전반부 첫 번째 승부 경주이다 보니까 적중과 적중에 대한 책임감이 막중하다고 생각을 해요. 첫 경주 승부 경주부터 적중이 돼야지만이 또 하루가 잘 술술 풀리는 그런 느낌이 들 텐데, 자, 이번 경주에 강력한 충마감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제가 믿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충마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전반부에 일찍 첫 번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동안에는 좀 강한 상대를 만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2% 부족한 능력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뭐 자신 있게 경주에 임할 수 있는 그런 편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수가 이번에 준비하는 조교 때부터 임하는 자세가 좀 틀려졌어요. 그런 것만큼 자신감을 보이고 준비를 하고 있는 출발하는 모습이었던 거고, 강도 높은 조교를 마치고 나오고 있는데 발걸음도 아주 탄력적이고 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 강력한 충마감이 세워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첫 번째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승부 경주 반드시 적중을 읽어내서 여러분들의 배팅 자금을 마련해 놓고, 그리고 일요 경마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2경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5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뭐 안쪽에 1번이 룰러가 선행강공을 펼칠 거예요. 지금 안쪽 게이트 1번 게이트라 그러면 충분히 선행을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여기 4번 공산이, 네, 이 말이 지금 꾸준하게 걸음이 늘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박태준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외곽 게이트에서 선입 전개를 하면서 강하게 말머리를 하니까 충분히 말이 다 소화를 받아주는 그런 모습에서 이번에 다시 한번 박태준 기수 기승하면서 다시 한번 의지 보이고 나오고 있는 4번 공산 추천해드리겠고, 여기 10번 러블리 루트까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는 출발을 잘못했어요. 네, 지난번에 좀 출발을 좀 강해서 너무 초반에 무리를 하면서 따라 붙다 보니까 라스트에서 걸음이 좀 무뎌지는 모습이었는데, 자, 이번에 발지 연습 뭐 2주 동안 발지 연습 아주 열심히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10번 러블리 노트까지 추천해드리면서 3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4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국산 5군 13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5군 말들 편성인데도 흐름이 매우 느려요. 네, 흐름이 느리고 또 5군 중에서도 기복마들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스마티블루, 네, 이 7번 스마티블루가, 자, 이 말은 선행을 해야지 그나마 걸음이 좀 나오는 말입니다. 네, 선행을 해야 되는 말인데 이번 편성이 원래 너무 느린 흐름이다 보니까 선행 기회를 잡았어요. 자, 이번에 이찬호 기수가 강하게 앞선 전개를 펼쳐 보일 7번 스마티블루 추천해드리겠고, 자, 여기 3번 와니케이. 네, 여기 지금 얘도 지금 5번을 뛰어서 지난번에 우승을 했는데 걸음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김용근 기수로 이제 안장 교체가 돼서 나오고 있는 3번 와니케이, 네, 추천을 해드리겠고, 여기 5번 백산여왕이 얘가 이제 또 아주 유리한 전개가 펼쳐져요. 네, 내측의 선입 전개가 펼쳐지기 때문에 1300 거리에서는 꾸준하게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내측 최적의 전개가 펼쳐 보이는 5번 백산여왕까지 추천을 해드리면서 서울 4경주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부산 1경주입니다. 국산 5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직전에 승군전을 치렀는데 뭐 불량주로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을 보였던 말이죠. 바로 9번 킹도로드. 이번 경주 뭐 선행도 전개가 가능하지만 아마 안쪽에 있는 2번 오션 피닉스가 선행을 한번 내보낼 거예요. 네, 내보내면은 킹도로드가 선두권만 물고 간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경주를 치르는 그런 전개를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성이 보이고, 뭐 선두권 전개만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능력 있는 9번 킹도로드로 보이고 있고요. 2번 아델의 신이 이번에 승군전입니다. 네, 이 마필 뭐 매니피 야마로서 1억 9천이 넘는 그런 고가의 마필인데 휴양 이후에 말이 좋아졌어요. 네, 좀 말이 좀 늦게 성장해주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직전 경주 이제 휴양하고 나서 바로 우승을 차지하는 모습인데, 그 전에 보여줬던 그 걸음걸이하고는 확연히 달라진 성장해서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보여준 이번 아델의 신, 네, 이번에도 더욱 좋아져서 나오고 있고요. 여기 또 데뷔전에서 바로 우승 차지한 8번 프리시드. 네, 이 말도 데뷔전 역시 뭐 얘도 불량주로 해서 경주를 치렀는데 뭐 망아지답지 않게 그 많은 따라가면서, 네, 따라가다가 라스트에서 추입걸음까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발걸음 보여준 8번 프리시드, 이번에도 강력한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 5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4군 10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5경주를 제가 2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2차 메인 승부 경주인데 이번에 이번 경주 8번 울트라 챔피언과 9번 글로벌 퀸이 아마 선행 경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거리 경주예요. 뭐 인기를 모으고 있지만 두 마리가 경합이 눈에 그려져 있는 그런 모습에서, 자, 이거 우리가 노리고 들어가는 말은 1000m 단거리에 선추입이 다 되는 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마리가 앞선에서 공방을 펼친다 그러면은 바로 그 뒷선을 따라가다가 라스트에서 역전극을 펼쳐 보일 수 있는 1000m 전용마예요. 1000m 전용마인데 지금까지 좀 거리를 좀 늘려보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컨디션이 조금 다운돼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컨디션 베스트로 올라와 있고 거리도 1000m의 적격인 그런 마필이 이번 경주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선출입이 다 용이하기 때문에 앞선 1000m 경주 앞선에서 공방이 펼쳐진다 그러면은 가장 최적의 포지션을 차지하고 가면서 라스트에서 역전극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마필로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요 근래 들어서 가장 좋은 베스트의 컨디션을 유지했다. 그리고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저희가 단단히 노리고 들어가는 그런 2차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서울 5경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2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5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이 말은 빅풋. 얘는 좀 어린 티가 좀 다분했었던 말이에요. 근데 지난번에 휴양 갔다 오고 나서 거의 뭐 한 7, 8개월을 만에 출전을 했는데 휴양 이후에 이제 힘이 꽉 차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목장에 내려가가지고 말이 그 초지에서 이제 자유롭게 좀 뛰어놀면서 몸을 제대로 만들어서 나오고 있는 바로 빅풋. 네, 직전에 승군전인데도 뭐 2착을 오는데 <clears throat> 아주 충분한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네, 여기에 7번 슈퍼골드, 지난번에 빅풋과 같이 경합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빅풋에게 일마신을 뒤졌죠. 네, 이번에도 다시 한번 강하게 도전 나오고 있는 7번 슈퍼골드와 그 다음에 6번 기적의 명성까지. 네, 이 기적의 명성은 추입걸음이 아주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1300거리를 지금 노리고 나오고 있는데 추입 한 발 기대할 수 있는 6번 기적의 명성까지 추천을 해드리면서 부산 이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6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4군 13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뭐 선두권 나갈 수 있는 말이 팔도대장, 그 다음에 6번 가라가라가, 여기에 뭐 12번 심청사달, 7번 파인챔프 이런 말들이 앞선을 좀 고수하는 말들인데, 그 중에서도 4번 팔도대장이 얘는 선행을 나가면은 걸음이 더 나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반 아주 전형적인 뭐 선행형 스타일인데, 자, 이번 경주 이런 지금 제가 나열했던 그런 말들 가장 안쪽 게이트에서 순발력 가장 좋은 그런 모습에서 선행 전개를 그려진다. 그러면 일단 봐야 되고요. 이 6번 가라가라가는 얘는 전형적인 선행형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입 전개를 하다가도 라스트에서 추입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의 전개가 아주 용이한 6번 가라가라가에다가 뭐 11번 썬더그레이트. 네, 직전은 승군전인데 바로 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4군에서 강력한 발걸음 보여줄 수 있는 11번 썬더그레이트까지 추천하면서 서울 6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3경주 혼합 4군 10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부산 3경주를 제가 부산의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제가 이번 경주를 분석을 쭉 하다 보니까 복귀노티에서 뭔가 찾아낸 게 있어요. 네, 지난번에 경주를 치르면서 코너에서 계속 밀려가지고 제대로 자기 포지션을 잡지 못하고 경주를 전개한 말이, 자, 이번에는 준비를 철저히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경주에서는 어려운 전개를 펼쳤어요. 네, 그만큼 제대로 자리도 잡지 못하고 코너에서 계속 안쪽 말들한테 밀리면서 힘을 바깥으로 분산을 시키다 보니까 뭐 라스트에서 힘을 쓸 만한 그런 여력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더 앞선 전개를 하기 위해 가지고 발지 연습도 하고 나오고 있고, 또 이번 경주 기수가 아주 단단히 노리고 나오고 있어요. 자, 이 기수는 이제 센스 있는 기수이고 뭐 자리 잡는데 아주 영리한 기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같은 그런 모습을 되풀이하지는 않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말 능력 역시 충분히 있는 그런 마필이고, 자, 기수까지 믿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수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를 부산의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부산 3경주, 네, 부산 메인 승부 경주, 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서울 7경주 국산 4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역시 뭐 8번 큐피드 닥터가 제가 볼 때는 이번 경주 강하게 선행 강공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은 이 말 뚝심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앞선 전개하면은 전혀 뭐 다른 말들한테 밀리지 않아요. 제가 볼 때 순발력 좋은 말들 서로 능력이 순발력이 다 엇비슷해요. 뭐 제주의 흑선이라든가 마하희망, 그다음에 점보 캡틴 뭐 이런 말들이 서로 엇비슷한데 안쪽에 온리바람도 있군요. 근데 제가 볼 때는 큐피드 닥터 이번에 강하게 선행 강공을 하면서 얘가 선행을 가면은 훨씬 더 뚝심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아마 신영철 기수가 강하게 선행무리를 하면은 저는 8번 큐피드 닥터가 이번에 그 강력한 우승 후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7번 매니블레이드가 이 말은 또 추입걸음이 아주 좋은 말입니다. 직전에는 이제 1400을 썼는데 치고 나오는 걸음은 충분히 있었어요. 근데 너무 뒤따라가서 전개를 하다 보니 느린 전개를 하다 보니까 힘을 남기고 그냥 뭐 결승선을 통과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1300거리 좀 더 라스트에서 빠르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7번 매니블레이드 좋아 보이고요. 자, 여기 뭐 1700m 거리에서 이제 이번에 1300으로 거리 내려온 2번 액톤시나. 1300에서는 발걸음 아주 좋습니다. 네, 1300에서 보여준 그런 발걸음은 지금까지 통계로 봤을 때 아주 좋은 2번 액톤시나까지 추천해드리면서 서울 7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으로 넘어왔습니다. 부산 4경주 국산 4군 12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뭐 자꾸 선행 얘기를 하는데 또 역시 뭐 4번 볼드 룰즈가 이번에 또 선행 기회를 잡았네요. 네, 안쪽에서 선행 기회 이번에 뭐 여기 뭐 영웅제왕이라든가 뭐 금태, 그다음에 클레버 윌리 같은 말들이 순발력이 있는데 그래도 볼드 룰즈가 가장 선행거리가 순발력이 좋아요. 그리고 1300 거리에서 이번에 1200으로 거리가 내려온 그런 모습에서 더욱 지구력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발걸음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 체격 아주 좋은 말이죠. 바로 9번 클레버 윌리. 얘가 체중만 조금 빠진다 그러면은 워낙 식성이 좋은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체중만 조금 빠진다 그러면은 아주 능력 있는 말이에요. 체격도 좋고 거기에 순발력도 가지고 있고 지구력도 가지고 있는 9번 클레버 윌리 관심을 가져야 되고, 7번 신비한 질주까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추입걸음이 아주 좋은 말입니다. 라스트 한 발 있는 7번 신비한 질주 추천해드리면서 부산 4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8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5군 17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를 제가 배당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배당 승부 경주. 자, 이번에 편성을 보면은 뚜렷한 축마감이 없는 편성이에요. 그나마 그랜드 돌풍, 거북이 만세, 스트롱 러너 이런 말들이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이거 뚜렷한 그런 축마가 없는 그런 혼전 레이스에서, 자, 지금까지는 말이 컨디션이 매우 안 좋았었어요. 네, 안 좋았는데, 자, 이번에는 말이 컨디션이 완전히 회복된, 네, 매우 좋아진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나오고 있고, 자, 아마 지금까지 보여준 그런 발걸음과는 확연히 달라진 발걸음일 겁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입상권에서 좀 물러나 있었기 때문에 관심권에서도 또 인기권에서도 완전히 배제되어 있는 그런 마필인데, 자, 이번에 전개의 그림도 아주 좋고 또 거기에 컨디션까지 베스트로 올라와 있는 그런 박자가 잘 맞아 있는 그런 마필이 이번 경주에 출전을 합니다. 자, 5군에 올라와 가지고 지금 뚜렷한 그런 발걸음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자, 이번에 5군에 올라와서 가장 좋은 그런 컨디션을 만들어서 나오고 있는 마필을 노리고 들어가는데, 좀 전에도 제가 타이틀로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배당이 있는 배당 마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서울 8경주를 배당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딱 느낌이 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뚜렷한 인기만 다 능력 없는 말들 중에서 능력 있는 말 몇 마리 엮어서 간다 그러면은 충분히 배당 승부 적중이 일어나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 8경주 배당 승부 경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으로 넘어왔습니다. 부산 5경주. 자, 김해시장배 대상경주입니다. 네, 어제 토요일에는 과천시장배 대상경주가 네, 서울경마장에서 열렸고, 자, 일요일에는 이제 김해시장배 대상경주 국산 오픈 2세 말들 중에 단거리 경주말, 그러니까 앞으로 마방의 유망주 말들이에요. 네, 마방의 기대주말, 기둥말들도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유망주 말들인데, 저기 8번 영광의 파이트, 얘는 단거리인데 단거리 추입형이에요. 단거리 추입인데 추입걸음 아주 좋습니다. 라스트 스퍼트 타임이 워낙 좋다 보니까 따라가다가도 라스트에서 다 잡아버려요. 네, 바로 8번 영광의 파이트 저는 가장 보이고, 4번 닥터티즈에다가 3번 톱 오브 더 월드 이런 말들 이번 경주 단단히 노리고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부산 5경주 김해시장배, 자, 이렇게 세 마리 추천해드리고 있고, 6번 글리터까지 추천해드릴게요. 이 글리터도 역시 이번에 19조에서 지금 두 마리가 나오고 있는데 뭐 해볼만 합니다. 네, 글리터까지 추천하면서 부산 5경주 김해시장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로 넘어오겠습니다. 서울 9경주 국산 3군 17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직전에 승군전을 치렀던 마필이죠. 1700에서 우승을 하고, 네, 국산 4군에서 1700에서 우승을 하고, 그 다음에 특별 경주로 데뷔전을 승군전을 특별 경주로 출전을 했어요. 그런 만큼 뭐 자신 있다고 보였겠죠. 바로 7번 원더풀 챔피언. 이번에 다시 일반 경주로 내려와서 1700m를 다시 도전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뭐 7번 원더풀 챔피언은 뭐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고, 1번 지상비행. 자, 안쪽에서 뭐 제가 볼 때는 저라면 선행 갈 거예요. 네, 선행 간다 그러면은 얘는 1700 선행에서 뚝시까지 1900 뭐 이런 말 거리까지도 다 뛰어봤던 말이기 때문에 선행 간다 그러면은 뭐 지구력에서 전혀 밀리지 않을 마필, 바로 1번 지상비행 추천해드리겠고, 또 1700이 강한 말이죠. 바로 2번 알파칸. 네, 얘가 잉그란디어 자마로서 장거리 결통을 물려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700에 강한 2번 알파칸까지 추천하면서 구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1등급 1800m 경주. 네, 1등급의 1800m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 뭐 중장거리 활동 가지고 있는 1800m의 아주 강력한 말, 바로 4번 아들의 축제죠. 네, 이 말 뭐 혈통적으로도 뭐 장거리적으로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말이고, 더군다나 또 1800에 대한 그런 강력한 발걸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6번 삼정 어게인, 얘도 이제 두 번 1군에서 올라와서 뛰었는데 이제는 뭐 1군 적응했다 생각하고 이제는 강하게 이제 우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말이고, 자, 여기 뭐 뿌드까지, 네, 이 뿌드 또 역시 테일러버 에카티 자마로서 얘도 중장거리 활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1800 정도 거리에서는 충분히 강력한 발걸음을 보이는 8번 뿌드까지 추천하면서 부산 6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3군 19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자, 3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어요. 네, 이번에 거리가 1900 거리입니다. 장거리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뛰는 장거리 중에서는 뭐 2300이 가장 긴 거리고, 그리고 2000m가 있고, 그리고 1900이 있는데 녹록치 않은 그런 거리예요. 네, 뭐 1700과 1900의 차이는 많이 나죠. 네, 왜냐면 또 스타트에서 직선이 그만큼 200m가 길다 보니까 1900m 거리는 또 다른 그런 접근을 해야 되는데, 자, 이번 경주 뭐 그 장거리에 적합한 말. 네, 얘는 이제 혈통적으로 보면은 장거리 혈통에 장거리의 피를 물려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체형도 아주 장거리 스타일이에요. 일단 체장이 아주 길고, 그리고 이 주행할 때 주폭이 매우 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폭이 넓다 보니까 뭐 남들이 뭐 두 발, 아니, 남들이 세 발 갈 때 얘는 두 발 정도만 뛰면 될 정도로 그런 만큼 주폭이 길게 나오면서 장거리의 전형적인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마필. 자, 이번에는 훈련하는 데 있어가지고 또 아주 뭐 훈련 내용도 아주 좋습니다. 훈련의 탄력적인 그런 발걸음도 가지고 있고, 뭐 제가 볼 때는 그 이번에 아주 그냥 무리 없이 네, 충분히 입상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경주 제가 관심 있는 마필들도 한두 마리 가지고 있고요. 네, 또 이 혈통적으로 장거리 혈통인 마필, 그리고 제가 늘 관심 가지고 있는 또 인기마 몇 마리를 같이 이렇게 엮어서 가지고 간다 그러면은 서울 식경주 충분히 적중을 일궈내리라 자신 있으면서 이번 경주를 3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서울 식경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의 일요일 마지막 경주입니다. 네, 11경주 1등급 1400m 경주입니다. 오래간만에 14마리 꽉 찬 게이트를, 풀게이트를 보내요. 네, 14마리 뛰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여기, 자, 이 정말 상감마마, 뭐 이번 경주 또 선행 전개가 가능해요. 얘도 선행 나가면은 좀 더 뛰는 스타일인데, 아, 이번에 부담 중량이 4.5kg가 불었어요. 체격이 그렇게 큰 스타일도 아니고 또 나이도 지금 6살이다 보니까 이 부담 중량이 조금 걱정은 됩니다. 얘는 좀 현장에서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현장에서 좀 생각을 해서 일단 뭐 방어마권으로 가져가던가 아니면은 그냥 그 상태 보고 조금 말이 좀 컨디션이라든가 힘들어한다 그러면은 잘고 갈 수도 있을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 성장세에 있는 마필 바로 6번 토스코노바켓. 자, 이번에 승부전이지만 얘는 계속 지금 발전에 발전을 지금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잠재력이 있는 말입니다. 잠재력이 있는 말이로서, 자, 이번에 뭐 거리 1400m 거리, 지금 뭐 2300까지도 뛰어보고 1800 뭐 거리적인 경험은 다 해봤어요. 예, 다 해봤는데 중거리에서도 자기 발걸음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6번 토스코노바켓, 네, 추천해드리겠고, 여기 7번 어나더 스마트 원.
네, 이 아들도 이번에 휴양하고 이제 주행 검사를 받는 데 있어가지고 휴양을 잘 다녀왔습니다. 컨디션 아주 양호한 그런 상태. 네, 7번 어나더 스마트원 추천해드리겠고, 자, 이 복병마권은 뭐 외곽의 13번 정한킹덤 같은 말이 무시는 못하는 말입니다. 언제든지 그래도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말 13번 정한킹덤 복병마권을 추천해드리면서 서울 11경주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월 28일 10월 마지막 주 일요 경마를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뭐 초반에도 말씀드린 날씨가 이제 확연히 쌀쌀해졌습니다. 여러분들 감기랑 환절기 때 건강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뭐 여러분 저를 늘 관심을 가져주셔서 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 11월 첫째 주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